안녕하십니까, 골고루 부동산 TV입니다. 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물건 두 개의 두 채의 주택 매매 물건, 본주택과 세컨주택 덤으로 드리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은 청풍호수, 제천의 명소 청풍호수로 들어가는 바로 초입, 금성면 소재지에 있는 오늘 물건입니다. 저희 오늘 주택에서 약 한 3분, 5분 정도면 청풍호수로 바로 들어가서 또 청풍호수의 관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좌측편 바로 옆에 또 금성 야구장과 주택 바로 앞쪽에는 지금 인공습지로 조성이 되어 있는 공원, 산책하기 아주 좋은 그런 오늘 위치로 보시면 되고요. 금성면 소재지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편의시설 이용하시기 아주 편리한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았던 주차장의 모습, 금성 야구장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희 뭐 또 여러 지인분들 오시면 주차 공간 또 편리하게 같이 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로 보시면 되고요. 금성면 소재지에 있는 오늘 물건 위치부터 또 현장 동영상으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주택이 있는 위치입니다. 네, 청풍호수 들어가는 초입 금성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는 오늘 물건으로 보시면 되고요. 두 개의 주택, 본주택과 세컨주택, 두 개의 주택으로 되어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주택과 세컨주택, 사무실이나 작업실 여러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세컨주택까지 덤으로 드리는 오늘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되고요. 특히 저희 주택 바로 앞쪽, 바로 앞쪽에 인공 습지, 공원이 지금 조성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에는 금성 야구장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공원 앞쪽에는 아주 산책하기 좋은 그런 위치에 저희 주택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특히 저희 주택 앞쪽, 공원이 지금 있기 때문에 뭐 별다른 건축물이 들어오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주택 전면으로 보는 개방감이 항상 굉장히 좋은 편안한 그런 개방감을 가지고 있는 오늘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야구장 바로 옆에 있고요. 저희 주택 바로 건너편 금성면 소재지입니다. 네, 좌측편으로 가시면 고속도로 남제천 IC와 제천으로 들어가는 도로로 보시면 되고, 우측편으로 약 3분에서 5분 정도 가시면 제천의 명소인 청풍호수를 또 즐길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오늘 우리 물건입니다.
네, 청풍면 소재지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물건이라서 생활 편의시설들 이용하시기 아주 좋은 위치, 편리한 위치에 있는 오늘 두 개의 주택을 모두 드리는 단독주택 매매 물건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주택의 위치 살펴보았고요. 지금 전면으로 보이는 저희 주택, 우측편에 본주택과 좌측편으로 세컨주택, 이렇게 좀 두 채의 오늘 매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좌측편에 있는 야구장, 또 저희 주택 전면으로 내려다 봤을 때 공원이 바로 앞에 위치했습니다. 여러 용도로 이용할 수 있는 세컨주택 꼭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주택의 대략적인 내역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지 면적 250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건물이 앉혀져 있는 건물 면적, 건축 면적 36평, 경량 철골 구조의 기름과 펠릿을 이용한 난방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에는 거실, 주방, 방 셋, 화장실 둘, 그리고 또 저희 주택 좌측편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작은 세컨 주택 한 채, 네, 건축 면적 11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오늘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택에서 지금 앞쪽으로 내려다보는 모습, 공원의 모습이고요. 공원 바로 건너편이 금성면 소재지입니다. 저희 주택 좌측편으로 지금 텃밭이 이렇게 지금 일부분 지금 되어 있고요. 텃밭 끝쪽으로는 비닐하우스 한 동, 또 겨울철에도 지인분들과 같이 삼겹살도 좀 구워 드시고 하실 수 있는, 네, 그런 용도로도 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닐하우스 한 동을 포함한 텃밭이 있는, 네, 오늘 우리 주택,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닐하우스 안에 지금 그 난로도 좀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러 용도로 여름에도 좀 이용을 하고 겨울에도 이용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집에서 드실 만한 것은 충분히 심어서 드실 수 있는 텃밭을 일부분 가지고 있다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주택 충북 제천시 금성면 소재지 바로 뒤쪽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인공으로 만들어 놓은 인공습지 공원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주택 우측편 공간, 지금 저희 난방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펠릿을 지금 그 난방으로 이용을 하고 있는 모습 보시면 되고, 또 내부에는 기름 보일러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온수는 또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좀 겨울철에도 난방비가 많이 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오늘 주택으로 보시고요. 저희 주택 내부 쪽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서 주택 내부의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의 이제 앞모습에 데크가 깔려 있는 모습, 그리고 또 햇빛을 좀 막아줄 수 있는 지금 그 차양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 지금 주택에서 전면으로 바라봤을 때 뻥 뚫린 개방감이 아주 좋은, 네, 그런 전면의 모습입니다. 근데 뭐 특별히 건축물이 들어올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뻥 뚫린 개방감을 가질 수 있는, 네, 그런 주택으로 보시고요. 주택 내부의 모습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주인분이 이제 건축을 하시는 분이라서 내가 살 집으로 지은 아주 튼튼하고 난방에 굉장히 신경 쓴, 네, 그런 주택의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요. 2017년도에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약 한 7년차 정도 이제 들어가는, 그 정도의 건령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현관 쪽에 널찍한 신발장의 모습이었고요. 또 들어가는 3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모습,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고, 내부에는 거실과 주방, 방 셋, 화장실 둘, 네, 그리고 다용도실. 이 집은 또 특히 여러 그 수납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하시는데 특히 그 여자분들, 사모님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거실의 모습이고요. 천장고를 좀 높게 해서 좀 답답하지 않은, 네, 그런 모습. 그리고 편백나무로 마감을 한 그런 주택 내부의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희 지금 좌측편으로 주방이 보이고요. 주방 좌측편과 우측편 아주 수납 공간이 또 널찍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또 내려다보는, 밖을 내려다보는, 거실 창에서 내려다보는 모습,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택의 그 주방 쪽으로 지금 보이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에는 또 넓은 그런 수납을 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이 많이 좀 많이 좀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지금 주택 내부에 있는, 네, 그런 사용하기 아주 편리한 그런 주택의 내부 구조, 네, 이렇게 보시고요. 주택의 그 전면과 또 좌측편에 있는 안방에서도 바로 전면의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안방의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 안방에는 좀 그 파우더룸과 또 별도의 부부 화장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주택 화장실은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근데 부부 화장실도 뭐 널찍하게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 아주 편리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편백나무로 마감을 한 모습 보셨고요. 지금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그리고 또 주택 내부에, 외부에 별도의 창고가 아닌 내부에 좀 자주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다라는 점. 네, 두 번째 방과 지금 세 번째 방, 네, 이렇게 지금 보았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의 모습 보았고요. 지금 보는 화면은 저희 가족들이 다 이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의 모습. 그래서 내부에 방 3개와 네, 화장실 2개의 모습. 또 이제 저희 지금 자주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주택 내부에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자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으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과 이제 화장실의 모습 보았고요. 주방의 모습도 이제 살펴보도록 하고요. 주방 좌측편으로는 또 널찍하게 또 이곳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은 여러 용도로 이용을 하시면서도 수납 공간을 편리하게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오늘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2017년도에 지어진 건축이고요. 건축주분이 직접 지으신, 내가 살 집으로 지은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 난방에 또 굉장히 많이 신경 쓴, 네, 그런 오늘 주택입니다. 네, 거실 좌측편에 다용도실, 그리고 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곳에서 그 바로 앞쪽에 보이는 문을 열면 보일러를 이용을 하고 있는, 네, 온수를 이용하는, 네, 기름 보일러가 별도로 보일러실이 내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주택은 기름 보일러와 펠릿을 겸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 그 난방비도 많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오늘 주택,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 전체적으로 살펴보았고요. 특히 말씀드렸듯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이 아주 편리한 그런 오늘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주택의 본주택 살펴보았고요. 지금 전면으로 보이는 작은 주택 11평의 건축 면적을 가지고 있는 작은 주택 또 한번 살펴보고 지금 주택 앞쪽으로 있는 조그마한 또 정원, 이렇게 지금 여름에 또 보면 아주 파릇파릇한 잔디 정원을 또 즐기실 수 있는, 네, 그런 오늘 주택입니다. 겨울 영상이라서 잔디 색깔이 좀 약간 좀 말라 있는 그런 풍경인데요. 봄부터 가을까지 파릇파릇한 아주 멋진 또 그런 잔디 정원으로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좌측편에 말씀드렸던 세컨 주택, 작은 주택입니다. 지금 사무실로 이용을 하고 있는, 네, 주택이고요. 11평의 건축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방으로 이용하시거나 사무실 용도, 작업실 용도, 여러 용도로 한번 또 이용할 수 있는 근린생활시설로 지금 허가가 나 있는 오늘 작은 세컨 주택도 다 드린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두 개의 주택을 다 동시에 가져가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내부의 모습이고요. 지금 11평의 면적 중에 뒤쪽으로 약 한 두세 평 정도 별도의 또 공간이 있다라는 점 보시고요. 그 뒤쪽으로 화장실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세컨 주택과 본주택, 네, 두 채의 주택 모두를 다 드리고 텃밭과 비닐하우스 한 동, 잔디 정원, 넓은 주차 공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 소개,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택의 내부와 외부 전체적으로 살펴보았고요. 금성면 소재지, 네, 청풍호수로 들어가는 바로 초입에 있는 오늘 물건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청풍호수의 여러 또 관광지와 또 레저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거리에 있는, 네, 오늘 주택이고요. 특히 또 본주택 외에도 작업실과 사무실 또는 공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네, 세컨 주택이 포함된 두 개의 주택을 모두 다 드리는 오늘 매매 물건으로 말씀드렸고요. 네, 매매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 나와 있는 물건으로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내에서도 가까운 거리, 지금 저희 주택에서 약 1분 정도면 면 소재지가 있는 생활에 필요한 그런 필수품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도권에서도 약 한 2시간 정도면 저희 주택까지 오실 수 있고요. 남제천 IC 고속도로에서 5분 거리, 아주 근접하기, 접근성이 아주 좋은 오늘 주택 소개 이렇게 마무리 해드리고요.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골고루부동산 TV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골고루부동산 TV였습니다.